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최고의 영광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헌금할 때 헌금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또 하나님, 건축위원장님과 선교위원장님과 장학위원장님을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믿음에 굳게 서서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우리 주님께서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을 무한대로 주셔서 하나님 가정 가문 살리고 교회 살리고 237 나라 살릴 후대 키울 만큼 빛의 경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또 함께하는 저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헌금이 쓰일 때마다 아버지께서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지속입니다. 우리 다니엘 6장 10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우리 이 사람이 간이 배 밖으로 나와가지고 어땠어요? 하나님을 무시했어요. 와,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했어요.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축복을 같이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복하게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어요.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셨을까요? 우리 렘넌트 알죠? 뭐라 그랬을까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아라 그랬어요. 먹으면 죽는다 그랬는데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 무시했어요. 죽긴 뭘 죽어? 그리고 무시한 거예요. 그리고 누구 말을 신뢰했어요? 모르나 봐 우리 렘넌트 누구 말을 신뢰했어요? 주역의 렘넌트? 네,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마귀 말을 신뢰했어요. 이렇게 마귀 말을 신뢰한 거를 뭐라 그럴까요? 아민이 딩동댕. 이렇게 마귀 말을 신뢰하는 것을 애틀이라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는 것을 뭐라 할까요?
에랑이 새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마귀를 신뢰했어요. 믿었어요. 어떻게 믿었을까요? <laughs> 정말 신기하죠? 창세기 3장 4절에서 5절을 보니까 이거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니까 먹고 싶었어요. 그래, 저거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어요. 아니, 마귀 말을 신뢰했어요. <laughs> 이렇게 우리는 누군가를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부터 무시하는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번 주에는 무시를 당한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했어요. 아, 나를 무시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걸 깨닫게 됐어요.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시당한 걸 알게 하셨을까? 이렇게 일주일 동안 기도했어요. 하나님, 왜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할까요? 이렇게 선생님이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랬는데 어때요? 선생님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왜요? 선생님이 이렇게 내 틀에서 항상 내 틀이라는 게 뭐예요? 나 중심이잖아요. 여기서 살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됐어요. 왜요? 경험을 통해서. 아, 그 사람도 나를 무시하지만 나는 더 죄인 중에 괴수구나. 난 하나님을 너무 무시하는구나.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 기도해라. 안 해. 항상 기도해라. 됐어요, 하나님. 안 해. 왜요? 하나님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한 분이 여기 계세요. 쭉 있는데 이 중에서 무시한 게 어디서 나올까? 이삭, 모세, 다윗, 다니엘, 베드로와 요한 중에서 아, 저기 좀 무시한 내용이 있는 것 같아. 어디 쪽에 있을 것 같아요? 에랑이 Remnant. 이삭? 아, 이삭. 또 지민이 Remnant. 베드로. <laughs> 또 어디 있을까? 주혁이 Remnant. 요한. 다 나오는데 우리 선생님하고 한번 찾아볼까요? 사무엘상 17장 10절 우리 한번 찾아볼게요. 먼저 찾은 Remnant 읽을 수 있어요? 찾았어요?
17장 10절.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선생님도 찾았으니까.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야, 누가 지금 모욕, 쉬운 말로 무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누구를? 어? 누가 누구를? 시연이 누가 누구를? <laughs> 준이 다윗, 맞습니다. 하나는 맞아요. 누가 누구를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에랑이 Remnant. 골리앗이 다윗? 그것도 맞을 수 있는데 에도 Remnant. 맞습니다. 이 다윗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 보니까 어때요? 골리앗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무시할 뿐만 아니라 누구를 무시하고 있어요? <laughs> 간이 배 밖으로 나와가지고 누구 무시해요? 하나님을 지금 무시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무시해요. 여기 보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라고? 딩동댕. 사무엘상 17장 45절. 먼저 찾은 사람 읽을 수 있어요. 사무엘상 17장 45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 다윗이 어땠어요? 승리했는데 어떻게 승리했다고요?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신기하죠? 하나님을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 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지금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아요. 그게 뭐예요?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기도 시간에 기도 집중하지 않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죠. 무시하는 거예요. 또 찬양하는 시간에 하나님 생각하지 않고 찬양하죠. 생각하고 찬양하는 렘넌트도 있는데 하민이 얼굴 보니까 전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찬양하는 얼굴이 아니더라고요. 그거 보면 어때요? 우리가 이렇게 우리 조상을 닮아가지고 마귀 자녀로 태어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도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을 항상 신뢰하지 않고 무시하는 무슨 틀을 가지고 있다고요? 옛 틀을 가지고 있어요. 알고 있어야 돼. 아, 내가 이렇게 틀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무시하는 게 습관이 돼서 어때요? 엄마 아빠가 말씀하시고 목사님 말씀하시면 이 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왜요? 오랫동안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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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신뢰, 믿음 이렇게 될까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이게 잘 안 돼요. 선생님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표어가 뭐예요? 동기, 이유, 핑계 없는 절대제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쉽게 얘기하면 무시하지 말자 이런 뜻이에요. 무슨 말 알겠어요? 무시하지 말아라. 누구를? <laughs> 윗사람들을. 특히 목사님을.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자, 목사님 무시하는 거고 하나님 무시하는 거고 다 무시하는 거예요. 이게. 왜요? 옛 틀은 다 무시하는 거예요. 새 틀은 뭐라고요? 새 틀은 뭐라고? 새 틀은 뭘까? 무시? 맞습니다. 신뢰, 믿는다. 아, 우리 새 틀. 우리 렘넌트들 입에서 아니요, 아닙니다. 이 말 나오면 어떻게 돼? 입을 어떻게 될까요? <laughs> 아닙니다 하면 입을 어떻게 되겠어요? 꼬집는다. 또 내가 아니요, 너 이거 좀 이렇게 좀 해볼래요? 그러면 아니요. 그러면 입을 어떻게 되겠어요? 요즘 유행하는 단어가 있어요. 응? 피나게 때려요. <laughs> 또 아는 사람. 요즘 유행하는 단어로. 요즘 많이 유행하잖아. 아, 너희들 유행어를 잘 모르는구나. 어? 고무줄 묶는다? 아, 고무줄 묶는 거야. 요즘 유행하는 단어가? 뭐지? 뒤진다? 지온이. 입을 찢어버린다. 지온이.
묶는다. 아, 내도 유행이는 모르네. 그럼 애틀 뭐라 그래요? 깨라 그러잖아요. 깨라. 애틀을 깨라. 애틀을 뭐라고요? 깨라. 엄마 아빠가 말씀하시면 이리 와 그러면 어때? 아니요가 나오면은 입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깨버려야 된다는 거죠. 아니 그게 아니라 요즘 유행하는 말로 아니 애틀을 깨라 그러잖아요. 요즘 유행한 단어가 우리 흐름 따라가는 거예요. 흐름. 그걸 흐름이라 그래요. 다 깨라 그러는데 찢어버린다, 뭐 피나게 때린다, 묶는다 <laughs> 이런 것도 다 맞는데 흐름 따라가니까 어때요? 아, 애틀을 깨라. 내가 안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요? 내 입을 깨라. 입을 깨야 됩니다. 주혁이 내가 안 나온다고 내가 엄마 아빠 말씀하시면 내 안 하면 너 입을 어떻게 하라고? <laughs> 깹니다. 역시 <laughs> 너무너무 똑똑해요. 우리 여기 보니까 이삭입니다. 이삭. 창세기 26장 12절. 먼저 찾은 렘넌트 읽어볼까요? 창세기 26장 12절. 이삭이 100배의 축복을 받았어요. 응답을 받았다는 거거든요. 창세기 22장 2절. 어떻게 해서 응답을 받았을까요? 우리도 100배를 받아야 되는데 창세기 22장. 목소리가 작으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오, 하나님께서는 이 아들을 드리라고 그랬는데 이 이삭이 어때요? 이게 뭐지? 힌트 없이. 하민이. 그렇습니다. 이삭이 우리는 선생님은 입이 내를 안 하면 깨라 그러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라 그런다고요? 죽여버려라. 어때요? 죽음. 우리 렘넌트 죽음 알아요?
하나님께서 내가 우리 요즘 유행하는 흐름의 속에서는 너 입이 내 안 하면 그냥 깨라. 얼마나 그냥 깨기만 하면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 보니까 번제로 드려라. 그게 뭐예요? 번제라는 게 뭐예요? 짐승 잡을 때 각을 뜬다 그러거든요. 우리 렘넌트들 선생님은 바닷가에 살았잖아요. 그럼 일단 고기를 잡아가지고 해친다 그래요. 칼로 바닷물에 씻어가지고 창자 꺼내고 칼로 다 떠가지고 그거 초장에 찍어 먹고 살았거든요. 그러면 그 물고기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죽음까지 얘기를 했어요. 이게 뭐를 없애려고 죽기까지 이렇게 하라고 한 건지 아는 Remnant 있어요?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셨을까요? 아는 Remnant 있어요? 수연이 Remnant. 시험하려고? 맞아, 시험하려고. 에이도 Remnant. 보려고. 에랑이 Remnant. 아, 보려고. 우리 선생님 다 맞는데 틀을 깨주는 거예요. 틀을. 아, 네가 살면 너는 사단의 밥이 된다는 거. 깨주는 거. 어렸을 때부터. 누구를? 이삭에게. 죽이려고 했을 때 어때요? 하나님께서 멈춰서 살려주시잖아요. 각인이 된 거죠. 아, 하나님을 무시하면 어때요? 죽음이구나. 이 각인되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이 이삭의 틀을, 이 애틀을 깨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가지고 응답받는 인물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틀을 깬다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진짜 중요하죠. 우리 렘넌트들도 내가 안 나오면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 저를 죽여주십시오. <laughs> 알았어요? 주혁이 Remnant. 주혁이가 아빠가 무슨 말씀하세요? 주혁아 이거 해라 그러면 아빠가 하세요. 이렇게 말 안 들으면 입을 깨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뭐라고요? 애틀. 저를 죽여주십시오, 아버지. 죽을 때까지 때려주십시오. 항상 내가 나올 때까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게 지금 이런 이야기예요. 애틀을 지금 이렇게 깨고 있어요. 그럼 모세 볼까요? 모세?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모세는 먼저 찾은 Remnant 읽어볼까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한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게 지금 4월달 성경 암송 본문인데요. 여기 보니까 어때요? 이게 뭘까? 하민 Remnant? 아, 출애굽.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출애굽할 수 있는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요? 아는 Remnant. 어디 손 안 들고 있는 누구를 시켜줄까? 손 안 들고 있는? <laughs> 예배에 승리하는 사람으로 어때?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공부 잘하는 사람을 세웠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잘생긴 사람? 아니에요. 그러면은 눈 동글동글하게 생긴 사람? 눈 이렇게 찢어진 사람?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할 때는 기준이 뭐라고요? 예배하는 자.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을 하나님이 축복하세요. 신기하죠? 우리 렘넌트들은 안 신기한가 봐요. 우리 다니엘도 보면 다니엘 6장 우리 10절 배웠죠? 세 번 기도했는데 여기 보세요. 이게 뭘까? 하민 Remnant? 총리가 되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서 총리가 됐을까? 에랑이 Remnant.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어떻게 총리가 되었을까요? 아는 Remnant 있어요? 다니엘 6장 26절 찾아보세요. 거기 나와 있어요. 다니엘 6장 26절. 거기에 보면 나왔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늦게 찾으니까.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여기에 누가 나오냐면은 여기 보니까 다니엘의 하나님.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 다니엘이 총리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총리로 쓰임받는 거 뭐라고요? 다니엘이 여기 말씀처럼 죽으면 죽어도 내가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겠다 이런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겠다. 이 사람을 지금 하나님이 쓰고 계세요. 우리 성경하고 우리하고는 이렇게 너무 달라요. 누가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실까? 베드로, 요한도 어떻게 해서 사랑하셨을까? 동그라미 동그라미 비읍 이응이네. 아는 사람. 선생님 알려줄게요. 이거 보고. 앉은뱅이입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사도행전 3장 6절 먼저 찾은 렘넌트 읽어볼까요? 늦게 찾으면 같이 읽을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기 진짜 신기하죠? 어때요? 하나님께서 앉은뱅이를 일으키셨는데요. 누구를 통해서 일으켰다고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어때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잖아요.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분이시거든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셔서 우리 마음속에 보혜사 성령님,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계세요. 그러면 우리가 이 하나님을 신뢰하면 이런 응답을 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laughs> 무시하면. 무시하면 어떻게 돼요? 시온이. 깨집니다. 산산이 깨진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무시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그래서 옛 틀을 지속할 건가? 새 틀을 지속할 건가? 오늘 제목이 지속이에요. 지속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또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을 지속할 건가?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지속할 건가? 그럼 하나님을 신뢰하는 걸 지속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응답을 주겠다. 그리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을 계속 지속한다면 산산이 흩어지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쌓는 모든 사람들을 흩어버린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노아 방주도 보니까 어때요? 하나님 무시한 인간들 물속에 다 넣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말씀 중에서. 우리 렘넌트들과 선생님은 이제 하나님 무시하는 옛 틀을 버리고 하나님 신뢰하는 새 틀로 들어갈까요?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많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 무시한 이 옛 틀을 다 버리고 하나님 새 틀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참으로 강단을 중요시 여기고 목사님을 중요시 여기고 하나님 교회 식구들을 중요시 여기고 237 나라 살릴 우리 렘넌트들을 중요시 여기는 하나님 복음의 기준에서 보는 새 틀을 가질 수 있는 교회 되도록 우리 주님이 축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